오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27장 1절에서 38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로마로 압송되는 과정에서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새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 하니라. 자, 바울과 죄수 몇 사람이 배에 올랐는데 작은 배를 타고 갑니다. 중간 경유지에서 로마로 향하는 큰 배로 갈아타고 가게 되는 것입니다. 중간 여러 해안들을 거쳐서 가게 되지요. 그것이 3절에서 6절까지 말씀의 내용인데 6절 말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이제 큰 배로 갈아타고 로마를 향한 본격적인 항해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을 보니 맞바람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었다, 그런 내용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이 사도 바울이 한 가지 제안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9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바울은 이미 여러 차례 선교 여행을 다녔고 이 지역 어떤 계절풍에 관한 것들, 그런 내용들에 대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무리해서 가려고 하지 말고, 무리해서 항해하려고 하지 말고 겨울을 지낸 후에 다시 출발합시다. 그렇게 제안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죄인을 호송을 담당했던 담당자 호송관 백부장은 선장과 선주의 말을 오히려 잘 믿었다. 그렇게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들이 타고 있는 배는 군함이 아니라 상선입니다. 무역을 하는 여러 짐들 그리고 상인들, 그 틈에 이 로마 군병들과 죄수들이 함께 더불어서 로마를 향해서 가고 있는 겁니다.
자, 상인들 어떻습니까? 한시 바삐 그 짐을 내려놓아야지 이익을 얻게 됩니다. 선장과 선주의 마음도 같을 것입니다. 더 이상 지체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백부장의 입장에서도 굳이 시간을 끌 필요가 없었겠지요. 그리고 만약 겨울을 나야 한다면 보다 좋은 조건에 다른 항구를 이용하고 싶었던 것이 이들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렇게 무리를 해가면서 항해를 계속했고 며칠간은 이 온화한 바람으로 인해서 별 문제 없이 계속 항해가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13절에서 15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이 유라굴로, 유로스쿨로라는 이 단어인데 이 동쪽과 북쪽이라는 뜻입니다. 즉 유라굴로, 일종의 북동풍, 계절풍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북동풍이 광풍, 미친 듯이 불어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없이 이 바람이 부는 대로 그저 떠밀려 가는 것이 이들의 형편이었다는 겁니다. 이후에 성경 말씀을 읽어보면 모래톱에 걸릴까 두려워하기도 했고, 그리고 이틀이 지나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짐들을 다 마침내 버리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사흘째가 되었을 때 배 안에 있는 여러 기구까지도 모두 버리게 되었던 것이 이들의 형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지 못하고 그렇게 흘러다녔다라고 성경이 증언합니다. 이 당시 항해술 어떻습니까? 해와 별을 기준으로 해서 항해를 했던 때인데, 시대인데 해와 달도 해와 별도 보지 못했다. 측량도 할 수 없고 그저 자기들이 어디에 있는지도 알 수 없이 그렇게 바람과 파도에 이리저리 휩쓸려 다니기만 했다. 이것이 이들이 처한 형편이라는 겁니다. 몇 날 며칠 먹지도 못하고 살아갈 소망도 잃어버린 채 그저 모든 것을 손놓아버린 것, 이것이 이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의 형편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때 바울이 드디어 이 사람들 앞에 나서게 됩니다. 오늘 본문 21절에서 26절입니다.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바울의 말이 시작되는데 거보십시오, 내 말을 듣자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말을 시작하는 겁니다. 참 얄미운 말입니다. 그런 분들 있지 않으십니까? 내 말을 듣지 그랬어. 왜 그랬어? 그때 내가 그렇게 말했잖아. 무엇라고 뚜렷한 해결책도 내놓지 않고 그저 사람들의 마음을 들쑤시는 그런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이 그런 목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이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죠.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자, 바울에게는 사명이 있습니다. 어떤 위협과 위기 가운데에서도 바울은 결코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는데 왜 그러느냐? 바울의 마음 가운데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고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바울은 결코 흔들리지도 않고 두려워할 필요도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하나님의 사자가 바울에게 무엇이라고 얘기했는지 오늘 본문 23절과 24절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자, 이 하나님의 사자의 말 가운데 너희가 안전하리라 그런 얘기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너희가 상하지 않으리라 이런 얘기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역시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꺼내줄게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까? 결코 그런 얘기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바울이 어떻게 확신 있게 두려움 없이 담대함으로 이렇게 버틸 수가 있었겠습니까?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바울의 용기 때문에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었던 것도 아니고, 바울의 결단 때문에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었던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내가 지켜줄게 안전하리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두려움을 이길 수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네가 가이사 앞에 서게 될 것이다. 네가 가이사 앞에서 해야 할 일이 있다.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그 사명을 이루기까지 나는 끊임없이 앞을 향하여 전진할 것이며 나는 끊임없이 세상을 이기며 나아갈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신뢰와 사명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바울로 하여금 두려움을 이기게 하는 것이고, 그것이 바울로 하여금 이 흔들리는 바다와 풍랑 속에서도 그 마음이 굳건히 지켜질 수 있는 이유였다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도 여러분을 이기게 하고 여러분을 견디게 하고 여러분을 나아가게 하는 힘이 과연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 얼마큼 돈을 모아야 되고 어떤 집을 마련해야 되고, 그것이 여러분을 지탱하게 합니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말씀이 있고 하나님께서 분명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약속과 사명이 있기에 그것이 이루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끊임없이 밀어주실 것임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끊임없이 동행하실 것임을 믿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속에서 넘어져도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해도 그저 쓰러져 있지 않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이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이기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하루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면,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이 있다면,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면 그 약속과 그 사명과 그 말씀을 의지해서 세상 속에서 담대히 나아가시는 여러분의 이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전쟁과도 같은 이 하루, 여러 사람들 속에서 부대끼며 쓰러질 수도 있는 이 하루, 그러나 말씀과 약속과 그 사명을 통하여서 끊임없이 주저하지 않고 그 약속의 끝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여러분들의 오늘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나의 힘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내게 주신 말씀, 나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사명, 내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 약속을 믿음으로 말씀으로 이 하루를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속에서 담대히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